안녕하십니까, 전륜이상의 멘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오전 열한 시입니다. 자, 시간대가 열한 시로 옮겨져서 오늘 같은 지수가 또 폭등, 급등하는 날에는 진짜 잡을 게 잘 없거든요. 그런데 잘 찾아보면은 딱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옵니다. 케이씨에스, 자, 요 녀석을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일단 세팅한 금액은 오백만 원입니다. 아직까지 완전한 매수는 안 됐고 조금 매수가 된 상황이에요. 상한가 있고 지금 뭐 십이월 이십칠일, 십이월 이십칠일 상한가로 본다면은 벌써 여기 슈팅이 나와버렸죠? 완전 돌파, 완전 돌파 빵 쳐주고 밑으로 안 내려오다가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서 요렇게 매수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시장 결정가 매매 같은 경우에는 돌파를 하고 나서도 타점이 빨리 오고 가지 않았다. 그러면은 나중에도 오거든요. 기다려라. 기다리면은 매수 타점이 온다. 어제 이제 유튜브 구독자님 수업이 있었어요. 예, 유튜브 구독자님 수업이 있었고, 이렇게 빵 하고 치고 날아가서 매수 타점을 안 주면은 오후에 아니면 점심에 다시 온다. 그래서 기다리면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케이씨에스를 완전 돌파 이후에 시장 결정가 단타매매, 완전 돌파, 우리가 기다리는 거래량, 그리고 아래로 내려올 때 매수를 현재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차트를 보게 되면은 케이씨에스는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가장 첫 번째 만나는 전고점을 선택한다. 어디겠어요? 무조건 여기죠. 여기 상한가 표시 있잖아요. 화살표. 이 화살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화살표. 이 화살표가 있으면 여러분들은 일단 공략을 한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 이격도가 큽니다. 이격도가 크기 때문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신호 물량 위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여기서 저는 기다리고 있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자, 이제 좀 앞당겨졌죠? 일일자부터 이천이십사 십이월 달까지 유튜브 영상을 복습하시면서 매매를 하면은 충분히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케이씨에스. 참 이게 박스권 모양도 비슷하고 차트의 타점도 비슷하고 밑으로 쭉 빠졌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가 앞에 신호 물량 요거밖에 매수가 안 된 상황이라서, 자, 차트를 보자면 이렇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이와 같은 차트에서 여러분들은 준비를 하고 있겠죠. 주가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등락률상 가장 먼저 만나야 될 전고점은 어디인가? 앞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자를 보면은 요게 오 퍼센트 간당합니다. 초심자분들은 어차피 패스하는 거고, 좀 이제 되시는 분들은, 숙련되신 분들은 공략을 하는 것이고, 허나 허나 어디 있어요 지금? 이게 여기에 딱 있잖아요. 이게 여기에 있어 버리면은 다른 캔들들은 읽을 필요가 없거든요. 읽을 필요가. 자, 그렇게 해서 요 케이씨에스를 보니까 나쁘지 않더라. 네, 나쁘지 않더라. 그렇게 해서 요 상한가를 공략하게 되는데, 지지와 저항 영역을 보십시오. 박스권의 상방 압력과 하방 압력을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 이게 그냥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상한가의 절대값을 찾고 지지와 저항을 그어보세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기가 막히죠. 갭으로 떨어져 버리고 올라가려다가 떨어지고 강력한 저항에 의해서 주가가 무너지잖아요. 이런 신호들은 그 중심에 또 상한가가 있다. 추세 전환에 도치 캔들이 발생하거든요. 이 중심, 상방 압력과 하방 압력이 마주치는 이 공간에서는 반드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한다 라고 배웠죠? 짠! 증가했죠. 증가했잖아요. 그 다음에 결정가로 내려오고 있죠. 어떻게 해야 돼요? 매수해야 되죠. 이 부분을 넉넉하게 매수를 해야 되겠죠. 오늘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어제 때문이겠죠. 할 종목이 다 올라가 버렸네. 아, 이미 종목이 다 올라가 버렸어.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도 많고 눌림목으로 갔다가 올라가는 종목들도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케이씨에스를 공략해 봅니다. 누군가는 야, 이거 털고 나갔다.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갔으니까 털고 나갔다. 털고 나가긴 뭐가 털고 나가, 어떤 근거로 얘기를 합니까? <laughs> 예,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매수를 하면서 매수를 했으니까 주가가 올라갔겠죠. 거래량이 터졌죠. 매수를 했으니까 올라갔겠죠. 거래량 없죠. 어디 털고 나가요? 어디? 예? 이만큼 이따만큼 사서 올렸어요. 거래량 없죠. 그냥 흘러내리고 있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조금 있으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많이 높죠. 거의 뭐 팔 대 이? 올라갈 확률이 팔, 떨어질 확률이 이. 그럼 어떠, 어디에 베팅하겠어요? 올라갈 확률에 베팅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케이씨에스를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면서 결과를 지켜보고 결과가 나오면 다시 한 번 더 차트 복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에스 오늘 지수가 엄청 올랐습니다. 이 상황에서 박살난 케이씨에스가 만 이천칠백팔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주가가 박살난 이 종목이 다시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미 이런 데서 계속 손절 치고 있어요. 계속 손절 치다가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면 하, 갖고 있을걸.
갖고 있을 거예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 차트를 볼 줄 모르니까. 단타 매매는 단타 매매 차트를 볼 수 있어야 되고, 스윙 매매는 스윙 매매 차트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우리는 차트를 볼 수 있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매매는 끝이 났습니다. 아, 너무 아쉽죠. 물렸습니다. 물리고 나서 이렇게 뭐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온 거죠. 종합해서 차트 복귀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늘은 아, 참 물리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지금 정밀하게 우리가 처음부터 오늘 어, 지금 이 시점까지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자 박스권의 상방 압력과 하방 압력의 영역대 이렇게 나왔죠. 음. 그리고 이제 제가 급한 나머지 <laughs> 신혼물량에서 이월에 첫 정식 매매를 이제 우리가 소액투자 주식 초심자 연습 기준으로 해서 이번 이월 달부터 오백만 원으로 올렸잖아요. 그전에 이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하다가 이제 오백만 원으로 올려서 다시 시작을 하는데, 이쪽 기준에서 첫 번째 매매를 성공시키고 싶어서 가장 예쁜 차트를 찾았어요. 케이씨에스를. 그래서 공략을 했는데 좀 상황이 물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도 상한가는 상한가입니다. 그래도 상한가는 상한가. 어설픈 종목에 물리는 것보다는 상한가에 물리는 게 차라리 낫죠. 왜? 상한가는 언제든지 한 방에 역전이 가능합니다. 상한가가 자주 나오는 종목들은 버릇처럼 중요한 위치에서 쏘아주거든요. 이 맛을 우리가 또 단타 매매할 때 잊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매매한 종목들, 최근에 여러분들과 공부했던 그런 영상 종목들 보시면은 전부 매매가 끝나고 날아가죠. 왜? 가장 좋은 차트에서 거래를 하니까 그런 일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언제든지 한 방을 나와주니까 차라리 절대 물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는 그 자리에서 끝내야 되는데 저는 좀 하, 규칙을 위반했습니다. 좀 그런 부분이 있겠죠. 여러분들도 매매하다가 한 번씩 어, 하, 이, 어길 때가 있어요. 저는 뭐 일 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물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다 올라가더라고요. 상한가일 때. 그래서 상한가를 여러분들에게 가장 먼저 공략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날 상한가 기준으로 해서 상방 압력, 하방 압력, 지지와 저항 영역대도 굉장히 이쁘죠. 이걸 갖다가 차트 역사를 확장하게 되면은 그냥 줄로 그을게요. 이런 식, 이런 식이 되잖아요. 과거의 차트에서도 이 자리는 명확하게 좋은, 굉장히 단단한 지지와 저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를 통과하려면 그냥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은 안 된다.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 된다. 뚫어주고 또 뚫어주고 아예 이제는 점프를 해버렸죠. 아우, 이건 너무 아까워. 네, 너무 아깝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하나하나 연결되었을 때 저항, 지지의 모습, 이런 것들, 이 지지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갭으로 밀어버리죠. 우리는 이 갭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회귀, 에이알, 주가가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그 자리를 찾아서 가려고 하는 이 모습들은 지지와 저항 영역의 굉장히 핵심이 되겠죠. 상방 압력과 하방 압력이 딱 맞아떨어졌다. 분봉으로 돌아와서 강력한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빵 하고 치고 올라오죠. 우리가 원하는 가격대는 이렇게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그어보십시오. 요렇게입니다. 그리고 살짝 살짝 밀렸다 가지만 손절가하고는 관계가 없죠. 제일 낮은 가격이 어, 만 천삼백육십 원이에요. 어림도 없죠. 예, 어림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지지해주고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리면서 슈팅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죠. 이런 모습들은 대부분 상한가에서 발생을 합니다. 이번 이월달 정식 첫 매매를 시작을 해서 오늘 이제 수익금 조금 쌓이고, 그리고 이제 뭐 오늘 오후에 다시 매매를 하거나 뭐 내일 또 다시 매매를 하게 되겠죠. 일단 여러분들과 지금 저랑 저랑 이제 이월달에 합을 맞춰서 오백만 원 세팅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백만 원, 이백만 원부터 시작하세요. 지금 영상은 이제 초심자 기준에서는 조금 넘어가시는 분들이 오백만 원으로 해요. 왜냐면 오백만 원부터는 이게 단타하지만, 그리고 소액이지만, 소액이지만 수익금이 그렇게 작지 않거든요. 우리가 앞서서 백만 원, 이백만 원도 매매를 두세 번 해버리면은 잘만 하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일단 뽑아버리잖아요. 오백만 원부터는 그 일당이 이제 두 배치기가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소액 투자라 하더라도 종목만 잘 뽑으시면은 수익금이 결코 작지 않습니다. 물론 그 작은 돈 삼백만 원, 어, 누구한테 큰 돈이죠. 죄송합니다. 삼백만 원, 이백만 원이 다루는 사람에 따라서 그 효과가, 이 연금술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작은 금액도 굉장히 큰 힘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 음.
자, 물리더라도 상한가에서 물려야 한다. 박스코인 상방 압력과 하방 압력, 그리고 돌파 신호에서 강력한 움직임, 그리고 매수 타점이 오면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야 한다. 이렇게 교육을 하고, 여기서 이렇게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좀 아쉽게 됐죠. 예, 아쉽게 돼서 뭐 평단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떨군 분들도 계실 것이고, 만약에 떨군다면은 이런 데서 떨궜겠죠. 평단 근처. 왜? 한 시 넘어가니까. 한 시 넘어가니까 한 시 반 뭐 이렇게 해서 요런 부분에서 떨궜을 가능성이 크고, 그렇지 않다면은 저처럼 물렸다가 슈팅 나올 때 수익이 날 수도 있고, 물론 여기서는 거의 뭐 불가능했고, 저는 여기서 쫄보처럼 여기서 매도를 했으니까. 자, 그렇습니다. 케이씨에스는 여러분들이 뭐 진입을 했다 그러면 약수익 또는 약손절 또는 저처럼 요런 부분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겠죠. 절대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우리가 상한가 좋았고 이격도도 좋았죠. 그래서 공략을 했어요. 그런데 평단 근처에서 물려버렸죠. 차트가 좋으니까 버텨서 이런 슈팅이 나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 매매는 좋은 매매는 아니었습니다. 뭐 초심자분들이 했겠냐마는, 그렇죠? 했겠냐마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숙련되고 매매를 한다면은 그래도 그래도 무조건 손절을 보더라도 상한가가 최고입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